네, 십육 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자, 이차 함수하고 직선이 있습니다. 이 직선의 식이 y는 자, 이분의 일 엑스 자, 플러스 일입니다. 자, 두 점 피큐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자, 뭐라고 돼 있어? 피큐의 중점, 피큐의 중점을 M이라고 하자. 여러분 이렇게 길이 같다는 얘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M에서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렸는데 요 길이가 뭐라고요? 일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중점 보이시죠? 이 중점의 요 X값이 자, 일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자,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자, 이 교점의 요 x값을 알파라고 한번 해보자. 자, 여기를 베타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이 M이라는 점이요, 이게 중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지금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어때요? 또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알파와 베타의 중점이 어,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에 나누기 이를 해줘야지 중점이 되겠죠. 자, 그럼 따라서 우리는 자, 요 값이 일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자, 두 근의 합이 어, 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두 근 알파하고 베타라는 것은 요 아이하고 요 아이의 교점을 얘기하잖아. 그래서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 그죠? 자, 연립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일. 자, 이로 곱한 다음에 한쪽으로 이항 한번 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자, 이를 곱한 다음에 그죠? 이 에이엑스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가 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 이에이분의 일이오. 자, 두 근의 곱은 어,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에이분의 일 된다는 거 확인되시죠? 자, 두 근의 합은 자, 이거분의 이거 마이너 이거분의 이거고 두 근의 곱은 이거분의 이거니까 어, 맞습니까? 좋아요. 자, 근데 두 근의 합이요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이라는 거죠. 이라는 거. 그래서 A 값은요. 자, 사분의 일이 나와요. 자, 그럼 이제 두 근의 곱은 자, 뭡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랬을 때 자, 우리는 무엇을 물었느냐? 요 길이를 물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형광펜으로 한번 체크 한번 해보자. 자, 요렇게 요 길이를 물었어요. 자, 그래서 얘들아, 이게 직각삼각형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자, 그랬을 때 자, 여기서 요까지 길이가 베타 빼기 알파 아닙니까? 그죠? 자, 여기서 요까지가요. 자, 베타 빼기 알파가 될 것이고, 자, 여기서 요까지의 길이가 뭐가 되느냐? 이 Q의 y 값이 이 베타를 대입한 값이니까요. 자, 요 y 값이 이분의 일 베타 플러스 일이고, 자, 그 다음에 요때 요 y 값이 결국 뭡니까? 이분의 일 알파 플러스 일이니까 이 간격은 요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면 되겠죠. 그럼 일은 없어지고요. 자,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에 베타 빼기 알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이게 직각삼각형이 나왔잖아. 이게 직각삼각형 살짝 여기 한번 가지고 와보시면은 자, 어차피 여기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빼기 알파 같죠? 그래서 길이 B가 어떻게 되느냐 하니까 자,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이고요. 자, 여기가 지금 어, 일이니까 결국 일 대 이지 않습니까? 이게 자연수로 한번 나타내 볼게. 자, 여기가 지금 일 대 이라는 거예요. 그럼 피타고라스 쓰게 되면 이 루트 오가 되죠. 일 대 루트 오입니다. 뭐라고요? 자, 요 길이의 루트 오 배가 얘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피큐는 뭐가 되느냐? 요 길이의 루트 오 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분의 루트 오에 자, 베타 빼기 알파다. 그래서 우리는 베타 빼기 알파를 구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 이제 곱셈 공식 쓰면 되겠죠. 자, 이 아이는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빼기 사 알파 베타니까요. 자, 그럼 대입하게 되면 알파 플러스 베타 이라고 찾았고요. 자, 그리고 두 근의 곱도 마사라고 찾았습니다. 대입을 하게 되면 플러스 십육이 되어서 이십이 되죠. 자, 그래서 베타 빼기 알파는 어, 이 루트 얼마가 돼? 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대입만 해주면 끝나지. 이분의 루트 오 곱하기 베타 빼기 알파가요. 자, 이 루트 오입니다. 정답은 네, 삼 번이 되겠네요.